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안녕하십니까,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아주 멋지고 요즘 핫한 매물을 들고 나와봤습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차량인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스즈키 GSX S750 차량입니다. 요즘 아주 핫한 바이크죠. 입문하시는 분이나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는 모델인데요. 먼저 저희 차량 스펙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자, 먼저 저희 차량 간단한 스펙부터 살펴보시면 2019년식 32,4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당한 편이고 아주 깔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저희 차량 컨디션 체크부터 하러 가시죠. 먼저 저희 차량 간단한 컨디션 체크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해 보이는데요. 전면부부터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휀다나 휠 쪽에는 큰 기스나 하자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이트 또한 깨지거나 한 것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핸들 쪽으로 한번 보시면 좌측 핸들 밸런스 부분에는 살짝 꿍한 흔적이 보이기는 합니다. 엔진 가드 또한 꿍 자국이 있는 것으로 봐서 좌꿍은 한번 있었던 것 같네요. 하지만 가드가 커버를 잘해서 차량에는 큰 손상이 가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핸들 쪽으로 돌아오셔서 전체적으로 꿍 흔적 이외에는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탱크 부분 또한 찌그러지거나 큰 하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바로 시트 상태도 한번 보시면 시트도 너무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리어 부분도 큰 하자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에 어떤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죠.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게 데칼인데요. White and black의 조화가 아주 잘 어우러지는 데칼이 멋들어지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으로 보시면 요즘 아주 많이들 하는 사이드미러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보시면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휠도 보시면 휠 스티커 작업되어 있고 엔진 쪽에 엔진 가드도 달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쪽도 한번 보시면 요시무라 정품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머플러 슬라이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rear 쪽으로 가시면 좀 더 스포티하게 보일 수 있는 휀다 리스킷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옵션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소모품 상태 체크 한번 해보시죠. 먼저 front 타이어부터 보시면 80% 이상 컨디션 유지 중이고 패드는 50% 이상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가시면 뒷타이어도 80% 정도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패드 또한 50% 이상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한번 살펴보셨는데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실까요? 자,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 가보실게요. 자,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클락션. 자, 뒤쪽으로 가보실까요? 자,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자, 브레이크 등.
자, 이렇게 모든 컨디션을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정말 완벽한 차량 아닌가요? 이 차량의 주인이 어느 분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가격 말씀드릴 텐데요. 현재 저희 S750 차량은 880만원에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저희 구독자 이벤트 할인가로 850만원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보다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정직한 판매로 손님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청년 오토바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요. 항상 라이딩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